요, 용서해줘.
뭐야?
뭐든 시키는 대로 다 할 테니까 용서해줘.
허, 그게 정말이냐? 좋다. 그럼 이 운동화를 핥아라. 참회의 마음으로 핥으면 용서를 해주지.
뭐, 운동화를 핥기만 하면 정말 용서해주는 거야?
<laughs> 그거 재밌겠네. 천하의 근육맨 이세가 운동화를 핥다니.
음.
그만둬라, 치사하다! 너 자존심도 없냐? 관중 속에서 야유가 쏟아집니다. 방석, 베개, 이불, 이 층 침대까지 날아갑니다.
너 지금 제정신이야? 근육만두! 시키는 대로 해도 틀림없이 나중에 다시 널 없애려고 할 텐데 그 말을 믿는단 말이야?
뭐라고 날 비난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 지금으로선 이게 최선의 방법이다.
근육만두!
어?